안녕하세요. 8월 25일입니다. 계속 좋은 소식만 계속 나오고 있죠. 일단 이제 또 이제 조만간 곧 약간 주가에 반영될 것이죠. 키움증권에서 또 약간 금일 기사가 나왔습니다. 셀트리온 9월에서 10월 렉키로나 유럽 승인 가능성 커진다. 그래서 약간 포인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9, 10월 유럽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는 전망. 지금 우리 키움증권 같은 경우에는 목표 주가 35만원에 지금 투자 의견 매수를 유지했고요. 국내 수많은 업체들이 코로나19 치료제에 뛰어들었으나 국내에서 승인을 받고 해외 승인 및 진출까지 가장 앞서 있는 업체는 셀트리온이 유일하다. 셀트리온이 유일합니다. 다른 업체 한 명도 없습니다. 예, 한 곳도 없습니다. 셀트리온이 유일합니다. 유럽 승인을 받게 되면 추가 기타 국가 승인 또한 이어질 것으로 보인다. 네, 유럽 승인이 약간 필두가 되는 부분이죠. 뭐 브라질, 인도 지금 받고 있는 부분이고, 또한 렉키로나는 고마진으로 매출이 확대될수록 수익성 개선이 기대된다. 고마진, 수익성 개선. 코로나19 치료제는 주로 정부 비축 물량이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 등이 적다는 장점이 있다. 왜 우리 정부는 비축을 안 하고 있을까요? 말 그대로 코로나19 치료제는 주로 정부 비축 물량이기 때문에 마케팅 비용이 적다는 장점. 우리나라만 비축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죠? 뭐 다른 우리나라에서 약간 다른 나라에서 개발한 뭐 치료제는 뭐 선구매해서 약간 비축을 하겠다. 뭐 렘데시비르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 왜 국내 회사에서 개발한 치료제는 비축을 안 하고 있을까요? 렉키로나의 올해 공급 물량을 2,500억 원으로 추정한다. 이건 아주 약간 적게 본 부분이죠. 이건 좀 아니라고 보고, 미국 또한 마찬가지 여러 차례 미팅에서 분위기 좋았죠. 신약 승인 자체가 기대가 되는 부분. 2분기 바닥 다지고 하반기 실적 개선 뭐 계속 나왔던 부분이고요. 뭐 그리고 ADC 쪽에 대한 부분, 익수라 테라퓨틱스, 뭐 mRNA 아까도 잠깐 방송으로 말씀드렸죠. 뭐 아무튼 네, 아침부터 또 좋은 뉴스가 나오죠. 키움증권에서 목표가 35만원, 그리고 매수 의견 유지, 뭐 아무튼 말씀드렸습니다.
미국의 약간 파우치 아시죠? 파우치 박사, 파우치 소장 항체 치료제에 대한 언급한 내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파우치 소장, 미국 백악관 수석 뭐 저건가요? 의료인인가요? 뭐 아무튼 또 어디 또 NIH인가요? 뭐 아무튼 우리나라로 따지자 그러면 한 정은경 질병청장 이상급이죠. 아무튼 파우치 소장, 단일 클론 항체 조기 사용하면 입원 사망 85% 위험 줄일 수 있다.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지금 현재 적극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앤서니 파우치 박사는 화요일 COVID-19 환자가 질병의 초기 단계에서 단일 클론 항체 치료를 받으면 입원 및 사망 위험을 최대 85%까지 줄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백악관 수석 의료 고문은 환자가 입원하기 전에 바이러스와 싸우기 위해 실험실에서 만든 항체를 제공받으면 심각한 질병의 가능성을 70에서 85% 예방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백악관 수석 의료 고문, 말 그대로 뭐 약간 정은경 청장 이상급이죠. 파우치 소장은 코로나19 언론 브리핑에서 감염 초기에 해야 하고 환자가 입원할 정도로 아플 때까지 기다리지 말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 그대로 코로나 확진 이후에 3, 4일 이내에 초기 처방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때 가장 좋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초기 처방했을 때. 그리고 다시 충분히 활용되지 않은 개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현재까지 많이 활용하지 않은 치료제이기 때문에 의사와 잠재적 환자를 포함한 사람들이 조기 감염을 치료하는 이 매우 효과적인 방법의 이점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네. 항체 치료제에 대해서 적극 홍보하고 적극 처방을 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파우치 박사는 이 치료법이 65세 이상, 임산부, 면역체계가 손상된 사람들과 같은 특정 위험 그룹에 상당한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결론은 항체 치료제가 코로나에 대한 매우 효과적인 치료제라는 것입니다. 파우치는 활용도가 낮고 이를 최대한 활용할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항체 치료제 처방 강력히 권장한다는 파우치 소장의 말이었습니다.
네, 다음 기사, 뭐 약간 파우치 소장이 이야기한 약간 똑같은 기사 부분인데요. 파우치, 병원에 더 많은 코로나 항체 치료제 사용을 촉구한다는 기사 부분입니다. 백악관 수석 의료고문인 앤서니 파우치 박사는 8월 24일 브리핑에서 항체 치료제가 많이 활용되지 않은 약간 치료제라고, 활용되지 않은 치료제라고 지금 이야기를 한 부분이고요. 파우치 박사는 브리핑 기간 동안 병원과 의사가 치료를 더 많이 사용하도록 권장했습니다. 파우치 박사가 나서서 항체 치료제 적극 처방하라고 병원과 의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부분이죠. 파우치 박사는 우리는 잠재적인 환자뿐만 아니라 의사를 포함한 사람들이 이 매우 효과적인 조기 감염 치료 방법의 이점을 깨닫기를 원한다고 말했다. 임상시험에서 사망 위험을 70%에서 85%까지 감소시킬 수 있음이 입증된 부분이었죠. 리제네론. 파우치 박사는 비만, 임신, 만성질환이 있거나 65세 이상인 사람들이 치료의 이점을 얻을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덧붙여서 리제네론의 항체 칵테일은 또한 바이러스에 노출된 사람들의 감염을 예방하는 데도 사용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방 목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아까 말씀드린 똑같은 내용이죠. 파우치 박사는 결론이 항체 치료제가 코로나19에 대한 매우 효과적인 개입이라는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이는 충분히 활용되지 않고 있으며 지금 현재까지 항체 치료제 처방이 그렇게 별로 없었다는 부분이죠. 최근 들어서 많이 수요가 폭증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를 최대한 활용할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라고 해서 두 가지 기사를 보셨습니다. 미국의 파우치 소장이 항체 치료 병원과 의사들에게 항체 치료제 처방 적극적으로 해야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효능, 유효성 및 안전성이 입증된 부분이라면 파우치 박사가 그런 이야기를 할까요? 우리 셀트리온 렉키로나주도 마찬가지 부분이죠. 이제 치료제, 항체 치료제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이라고 봅니다. 네, 믿고 함께 쭉 가시죠. 감사합니다.